이제 갑시다.
떠난다.
우리는 런던 공항으로 갑니다. 자, 이제 버스 타러 갑시다.
뭐야? 너 지금 나 때리는 거 꼼짝 됐어, 지금.
우리는 런던 루턴 공항에 왔습니다. 배고프지? 마지막은 버거킹으로. 마지막으로 잔돈 남은 거 털어서 푸짐한 거 시켰어.
어.
그래서 세트 세 개나 시켰어. 음료는 하나만 해야 되는데 순간 아까 움찔했어. 아까워가지고. 어때? 매워 안 매워?
장난.
너는 어때?
맛있어.
맛있어? 잘 쉬고 있었나요?
에.
아빠 지금 뭐 하나 해결하고 온지 알아? 너희들 여권은 옛날 여권이잖아. 근데 아빠 여권은 새로운 여권이야.
맞아.
그래서 여기 넣는 여권 번호가 좀 달라. 체크인은 다 했어. 근데 너희 거는 아빠가 이제 핸드폰을 다운받을 수 있어.
응.
근데 아빠 건 다운이 안 되는 거야. 뭐 때문에 그러지? 그래가지고 지금 줄 서가지고 아빠 거 받아왔어. 이게 여권이 새로운 여권이어서 이게 저쪽에서 인식이 안 됐나 봐. 체크인을 와서 하면은 돈을 또 내야 된대. 그래가지고 혹시나 돈 더 내야 되나 싶어가지고 마음이 쫄렸는데 다행히 돈은 또 안 냈어. 오이스터 카드가 교통카드거든? 반납을 하면 여기 안에 들어있는 돈하고 보증금 오 파운드 돌려줘. 근데 이제 여기 오는 버스에서 쓸 수 있나 싶어가지고 이거를 반납을 안 하고 왔거든? 여기서는 이거를 받아주질 않는데 공항 오기 전에 반납을 하고 그 안에 들어있는 돈하고 보증금을 받아서 오시기 바랍니다. 여기 아빠 생각에 한 만 원 정도 들어있을 것 같아.
아까워.
이거는 다음에 영국 여행 오라고 토요일에게 선물로 주겠습니다.
응.
여 안에 돈 들었다. 꼭 영국 와라.
마라.
공항에서 운행하는 버스들은 이 카드가 사용이 안 된다는 거. 공항에서는 버스 탈 때 현금을 갖고 와야 돼. 근데 거기서는 버스 기사 아저씨가 잔돈이 없어. 우리 하마터면 버스 못 탈 뻔했어. 아저씨가 자기 호주머니에서 자기 돈 꺼내가지고 잔돈 바꿔줬어. 이런 경우에는 그냥 아빠가 십 파운드를 날릴 수도 있었어. 잔돈이 없으니까 그냥 타, 탈게요 하고는 날려버릴 수 있었거든? 근데 다행히 날리지 않고 왔다. 그리고 우리가 갖고 있는 신용카드로는 결제가 안 돼. 그리고 파리를 갈 때 코로나 검사하는 그런 증명서가 필요하다고 했거든? 근데 여기서는 신경 쓰지 않는다. 일단은 파리 가서 해결하자. 일단 비행기는 탈 수 있게 됐는데 하민이 파리에서 격리당하는 건 아닌지, 백신 안 맞아가지고. 아무튼 무사히 파리로 넘어가기를 바라면서. 잔돈 남았거든? 총 사 파운드야. 잔돈은 환전이 안 됩니다. 지폐만 뭐 유로로 바꾼다거나 환전이 되고 잔돈은 환전이 안 됩니다.
그러면 저건 꼭 우리가 써야 되는 거네?
쓰고 가거나 여기 그냥 어디 기부하는 데다가 기부하고 가거나 해야 돼. 그래서 이 파운드, 이 파운드 쇼핑하고 잔돈 다 털어버리고 가면 될 것 같아.
오. 우후. 와, 이 파운드 쇼핑. 예.
영국에서 한 사 일 정도 있었는데 어땠습니까?
물가가 비싸지만 좋았다.
어떤 점이 좋았어요?
빅벤이나 미술관이나 박물관이 이 많, 많아서 좋았다.
볼 게 많아서 좋았어요?
빅뱅이랑 타워.
타워브리지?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아요.
네.
그러면은 우리 파리에서 만나요. 아까 막 물도 버려야 되고 막 그러지. 신발에 뭔가 금속이 있는지 신발 벗으라고.
이거 악어 먹는 것 같아.
악어 때문에 그래?
나는 괜찮았는데?
그러니까 오히려 너가 괜찮고.
오히려, 오히려 나는 뭐, 뭐 많이 달려있는데 나는 괜찮았어.
어.
좀 하민이가 뭐, 뭔 일이 있나 싶었어.
붙잡혀 갈까봐 걱정했어?
아니, 근데 하민이가 정직한 걸 아니까.
아빠는 우리 손톱깎이랑 이런 거 있거든? 그런 거 이제 뺏길까봐 약이랑 이런 것도 이제 안 돼, 안 될 수도 있어, 원래는. 근데 다 통과가 됐어. 자, 여기 면세점이거든? 이제 쇼핑하고 가도 되는데, 우린 그냥 가자.
돈 다 썼잖아.
자, 비행기 타러 갑시다.
벌써 가자! 뭔가 저가,
이지제트라는 영국의 저가항공입니다. 편도 이만 원 정도에 끊었어요.
어, 싼 느낌 납니다.
다 돈 주고 사야 되고, 티비나 이런 건 없고, 가방은 우리는 여기다가 직접 보관합니다.
어, 유튜브 다운받아갖고 잘했다.
다운 거 봐도 돼. 어, 봐도 돼.
어, 그거 다운받아서 잘했어.
핸드폰에 다운받아온 걸 봐야 돼, 이제. 입국 심사를 마쳤습니다. 엄청 시간 오래 걸리는데 실제로 한 거는 아무것도 없어. 도장만 찍었는데 아빠 생각에는 처음에 엄청 열심히 하다가 이제 퇴근할 시간 다 됐으니까 이 아저씨들 <laughs> 쳐다보지도 않고 마스크 내리라고도 안 하고 그냥 도장만 찍고 보내네. 처음부터 이렇게 했으면은 진짜 끝났을 거야 아마. 자, 이제 공항을 나갑시다. 지하철 타러 갑시다. 우리의 새로운 숙소로 갑시다.
지하철 타면 쭉 가?
아니? 또 버스 한번 타야지.
아, 진짜. 된 거야?
어.
어, 이렇게 한 거 맞아?
어.
오케이.
자, 이제 지하철 탔습니다. 이제 여기 공항에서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간 다음에 그 다음에 버스로 갈아타면 되겠습니다.
<laughs>
저 위에 사람들이 걸어댕겨.
그러니까 무서워.
자, 가자. 파리 오늘 잠깐 왔는 첫인상이 어떤가요?
시끄럽다.
담배를 많이 폈다.
아빠는 첫인상 영어를 못한다. 그리고 이제 까르네 티켓을 샀는데 열 장을 이렇게 묶음으로 줘가지고 좀 할인되는 티켓인데 이거 가지고 이제 앞으로 버스도 타고 기, 지하철도 타고 할 거야.
근데 열량 다 쓸 수 있어?
그리고 이게 좋은 점이 버스, 지하철, 기차 환승이 돼. 두 시간 안에 갈아타면 공짜야.
어.
와,
오.
말탄 경찰.
오. 어, 말이 빛나는 게.